자, 요번에는요, 2022년 6월 미적분 29번 해설 강의하겠습니다. 자, 정답률은 당시에 18%였거든. 그런데 이 문제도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 그냥 선생님한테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계산 능력? 근데 쓸데없는 계산은 하지 말고 그냥 필요한 계산만 또박또박 밀고 나가면 어렵지 않게 답을 낼 수 있었던 네, 뭐 그냥 무난한 문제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 자, 같이 한번 볼게. 자, t라고 하는 값은 2배 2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 함수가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t 곱하기 ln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네. 무슨 뜻이야? lnx 로그함수 전체를 제곱해. 그리고 나서 적당한 t가 얘들아 얘보다 크니까 적당한 양수겠죠? 적당한 양수를 곱했어. 그럼 뭐 확대했거나 축소했겠죠? 그 상태에서 얘들아 2차 함수를 빼줘라고 돼 있고, 머릿속에서 얘들아 저 함수가 그려지지 않아. 그냥 이건 어떻게 생겼을까? 살짝 궁금하긴 한데, 그러면 이제 이과 친구들의 이제 어쩌면 고질병이라고도 할 수도 있지. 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라는 생각을 할 텐데, 문제를 조금 더 읽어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 자, 이 함수는 x는 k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극대라고 돼 있거든? 그럼 생각해보자. 주어진 함수는 얘들아 미분 가능하죠. 왜? 미분할 수 있잖아. 미분할 수 있는 함수가 있는데 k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그럼 당연히 얘들아 도함수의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다는 뜻이고요. 당연히 미분한 다음에 k를 집어넣으면 0이 됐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지. 즉 미분 가능한 함수가 x는 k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하면 그냥 씩 웃으면서 아, 미분한 다음에 k를 대입하면 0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 자, 그럴 때 문제에서 이제 아, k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요 k 값은 t 값에 따라서 변할 수 있대. 그래서 얘들아 gt라고 하재. gt라고 얘기했고요. 그런데 저 gt는 언제나 미분할 수 있대. 아, 요 gt는 미분이 가능하대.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도함수를 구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자, 그럴 때 문제에서 구체적인 값을 하나 줬지. 이 g에다가 알파를 대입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무리수 2의 제곱이 된다라고 돼 있어. 오케이, 뭐 값 찾을 때 우리가 쓰면 될 것 같고, 그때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알파가 얼마야? 우리 보고 구하라고 돼 있고, 그 다음 g의 도함수에다 알파를 한번 대입해 볼래? 라고 돼 있고, 그거를 제곱해.
요 두 개를 곱하면 과연 얼마가 될까? 라고 돼 있어. 그러면 문제의 전반적인 구조를 봤을 때 이 그래프를 그리면 작업이 커져. 그리고 시간을 계속 까먹을 텐데 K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미분한 다음에 K를 집어넣으면 0이 된다는 뜻이겠구나. 그 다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뭔가라고 봤더니 어찌되었건 GT가 포함된 식을 만든 다음에 걔를 미분해서 알파를 대입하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이 문제는 선생님한테는 그냥 순수한 계산 문제야. 그냥 계산만 또박또박 밀고 나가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 자, 미분해보자. 자, x에 대한 함수야. X에 대한 함수니까 얘들아 이 안에서 얘들아 일단 t는 그냥 상수 취급하시면 돼. 그러면 자, 얘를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제곱 미분하니까 2t, 그 다음에 lnx의 1승, 그리고 합성함수니까 소개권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X분의 1. 그 다음 뒤에 있는 x의 제곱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자, 도함수 어렵지 않게 우리가 찾아냈고요. 그 다음 자, 여기다 k를 대입하니까 0이래. 오케이, k 대입합시다. 그러면 2t, k를 대입하면 lnk. 그 다음에 k를 대입하면 k분의 1. 그 다음에 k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k는 0. 자, 이렇게 될 거야. 뭐 이렇게 되나 보지 뭐. 자, 식이 이렇게 됐어. 그런데 로그함수잖아. 로그함수니까 얘들아 x는 양수야. k는 얘들아 x값이거든. 따라서 얘들아 k는 양수야. 양수니까 kk 곱하자. kk 곱하면 식이 어떻게 되겠어? k 곱하면 이쪽은 2t lnk가 되겠고요. k 곱한 다음에 넘기면 뭐가 되겠어? 2k의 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얘들아 자연스럽게 얘들아 2는 어떻게 돼? 약분이 될 거야. 그래서 얘들아 뭐야? T 곱하기 lnk, 오른쪽은 얘들아 k제곱. 이렇게 식을 만들었어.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겠어? 대입해봐. 그리고 미분해봐. 이거 말고는 없잖아. 대입해봐. 그리고 미분해봐. 그러면 자, 선생님, t 자리에 얘들아 알파를 대입한 거잖아. T에다 알파를 대입해봐 라고 하면 자, 대입하자. 알파. 그 다음 알파를 대입할 거야. 아, 아니지. 뭐야 지금? K는 뭐였어? K가 뭐였더라? K는 GT였어. GT였으니까 어떻게 돼? ln. 자, GT야. 그런데 T에다 얼마 대입할 거야? 알파 대입할 거야. 그럼 뭐가 돼? G 알파가 될 거고, 그 다음 오른쪽 K가 뭐였다고요? GT. 그런데 제곱하라고요? 그런데 얼마 대입했다고요? 이렇게 되겠네. 그냥 대입만 한 거야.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럼 보자. 선생님, G알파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 2의 제곱이야. 그러면 ln 2의 제곱은 2니까 결국에다 2배의 알파. 그 다음 G알파는 2의 제곱인데 제곱하니까 2의 4승. 뭐야? 바로 나오네. 알파는 2분의 2의 4승. 절반 풀었네. 알파값을 얘들아 구했어. 그 다음 미분과 적분에서 나오는 모든 등호는 일종의 항등식이다라고 여러 번 설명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적당한 값을 대입해보자. 다른 말로 수치대입법. 그 다음 항등식은 언제든지 마음 놓고 미분할 수 있다. 자, 미분할까? 자, 미분하겠습니다. 자, 미분할 거야. 자, 요식 미분할 거고요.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 자, 요거 미분하러 가자. 요거 미분하러 갈 거야. 자, 주어진 식을 우리가 지금 뭐 할 거라고요? 미분할 거라고. 잠깐만. 이 알파라고 써놓으니까 이게 좀 은근 헷갈릴 수 있는데 요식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요식 잠깐만. 요식 내가 다시 써볼게. T가 있었고요. 그 다음 lnk, k가 gt였고요. 그 다음 k가 gt였고요. 제곱이었죠. 자, 이 식을 얘들아 미분하겠습니다. 당연히 얘들아 누구에 대해서 미분해요? t에 대해서 미분하겠죠. 그러면 이쪽은 곱의 미분법 쓰면 되겠고 이쪽은 합성함수의 미분 쓰면 되겠다. 그러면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그대로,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가고요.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lngt 미분하면 어떻게 돼? gt분의 뭐가 돼? g't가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 다음 오른쪽은 얘들아 합성함수의 미분 2배의 gt, g't. 자, 항등식은 미분해도 여전히 항등식이다. 따라서 얘들아 또 대입하면 될 것 같은데 얼마 대입해요? T에다 알파 대입할 거야. 자, 암산해보자. G의 알파가 뭐였어? 2의 제곱. 거기다 ln 붙이면 2가 되겠죠? 그 다음 GT가 뭐였다고? 아, 여기다 알파 대입하면 뭐라고요? 알파 대입하면 잠깐만 볼게. 오, 헷갈려, 헷갈려. T에다 얼마 대입했어? T에다 알파 대입했어? 알파가 얼마였더라? 2분의 2의 4승. 그 다음 GT, G알파, G알파가 얼마라고요? G알파가 2의 제곱. 그 다음 알파 대입하면 내가 찾고자 하는 G' 알파. 그 다음 2 곱하기. 자, GT, GT가 얼마라고요? G알파, G알파는 2의 제곱이요. 그 다음에 G' 알파. 자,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얘하고 얘가 약분되면 2의 제곱. 그러면 2분의 2의 제곱 G' 알파. 그 다음 2 곱하기 2의 제곱 G' 알파니까 얘를 얘다 이쪽으로 넘기면 두 개에서 2분의 1을 뺀 거니까 2분의 3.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오른쪽에 노만 남지? 2만 남네? 다시 얘들아, 얘로 나눠주면 얘들아 g prime 알파 구할 수 있겠다. 자, 요걸 그냥 가볍게 나눠주면 3이 제곱분의 4. 자, 요렇게 해서 얘들아 g prime 알파도 구한 거 아니야? 자, 저쪽 우리가 구하라는 게 뭐였죠? 알파 곱하기 뭐였어? G prime 알파의 뭐였지? 제곱이었거든. 그러면 알파는 얘들아 아까 얼마 나왔더라? 그 다음 G prime 알파는 얘가 나왔는데 얘를 제곱하래. 제곱하라고 돼 있으니까 제곱하자. 3을 제곱하면 9가 되겠고요. 2의 제곱을 제곱하면 2의 4승이 되겠고요. 4를 제곱하면 16이 되겠죠. 약분하면 2의 4개, 2의 4승 약분하면 18분의 16. 그러면 약분하면 9분의 8. 자, 문제에서는 분모와 분자를 더해줄래? 라고 돼 있으니까 두 개 더하시면 깔끔하게 얘들아 17 나오겠죠. 어려워? 아니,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서 아, 이 번호가 29번이니까 어렵겠구나, 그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말자. 앞으로는 문제의 번호가 문제의 난이도를 결정하지 않아. 그냥 문제 잘 읽고 아, 이렇게 끌고 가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가볍게 전략 세우시고 쭉 밀어붙이시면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화이팅!